오늘은 아마 애니 강의 쪽으로 좀 하지 않을까 싶어요. 영상 하나 좀 찍어놓고 싶어가지고 어, 애니 강의를 좀 본캐 쪽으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빨리 꿀 빨아야 돼요. 티어 올리고 싶으신 분들, 배치고사 아직 안 보신 분들은 이 애니 서폿을 꿀 빠시길 바랍니다. 진짜 엄청 쉬우니까 천천히 하나하나 따라오시길 바랄게요. 음.
뼈는 형편없는 부품이다.
어디 갔어? 제발. 오케이! 좋았어! 바로 그냥 칼픽. 아!
너도 같이 놀래? 재밌겠다.
잘 어울리는 원딜은 바루스랑 뭐 케이틀린도 잘 어울리고 이즈리얼과 같이 어느 정도 푸시력이 있는 친구랑 되게 잘 어울려요. 그리고 카운터로는 좀 붙어보니까 느낀 건데 아무무 저기 또 나왔는데 아무무나 노틸러스, 레오나, 파이크 이런 강제진입이나 그랩력이 좋은 어 그랩 챔피언한테 좀 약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만 좀 알고 계시면 좋겠고, 룬은 저 요거 고정으로 갑니다. 근데 가끔씩 뭐 요거 드시는 분이나 뭐 요거 드시는 분이나 뭐 이렇게 드시는 분도 있다고 하는데 요건 솔직히 케바케인 것 같아요. 요거는 뭐 팀게임에서는 난 개인적으로 좋다고 보고, 애니가 어차피 쿨다운 많이 가면은 티모도 겁나 잘 소환하거든요. 그래서 굳이 궁사까지는 안 됩니다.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주문 도둑검 포션 두 개로 시작해주고 스마트킨 이렇게 씁니다. 자, 일단 조합을 보자. 상대방이 진입해오는 친구들이 좀 많고 우리는 약간 밸런싱 후반 좋은 조합이라 이런 조합일수록 정말 좋은 게 우리가 poking 구도만 잡아줘도 상대 앞라인이 들어오기 바빠야 한단 말이죠. 그러면은 나는 뭘 하면 되냐? 이 녀석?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이 녀석? 이 세 명만 마크해주고 바루스랑 아웃스 지키고, 저 두 친구들이 왕귀챔이니까, 그리고 딜러니까.
미니언 생성까지
음. 치감도 가야 될 것 같고, 그러면 템은 슈랄, 치감, 그 다음에 라일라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야, 잠깐만, 이건 반칙인데? 아니, 이건 반칙이지! 아, 괜찮아요. 어? 프레임 빠지는 소리가 들렸는데? 아무무의 고도의 심리가 아닐까 이거? 어? 아무무 왔다. 뭐지? 어? 뭐지? 어? 야, 니달리 미드인데? 자, 봐요. 나는 방어로 맞고 평타까지 때리니까 이제 딜교환 일단 싸비드.
다섯 가지 든다.
가능한 Q부터 맞춰주고.
퍼스트 블러드
오, 좋아요.
내 곰인형 피거 못 봤어?
적을 당했습니다.
어? 아, 미안합니다. 아, 내가, 내가 못해. 내가, 내가, 내가 못했어, 이거. 어? 지금 로밍 타이밍 나온다. 살짝 어시만 먹으러 가볼까요?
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미안. 아 나 오늘 왜 이래. 아 근데 내가 이거 킬값 할게 얘들아. 나 슈렐리아 뽑으면 되는 거거든? 나 진짜 세질 거야. 바로 평타. 이 평타가 진짜 맛있단 말이지. 사거리가 육백이십오의 평타고 돈템도 진짜 잘 쌓아서 애니가 주문도둑검이 진짜 최강입니다 그냥. 그리고 니달리가 이번에 아랫동선이거든요. 리신이랑 한번 구도봐도 좋을 것 같은데 오면은 니달리나 사미라부터 원콤 내면 됩니다. 음, 타겟을 먼저 정하고 하면 편함. 렌즈 돌린 거 좀 가려주고 일부러. 이거 돌린 거 보면은 갱온 줄 아는 거 티나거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한번 톡톡 치고 니달리가 있을 수 있으니까 포탑만 치는 척하고 오히려 유인을 한번 살짝 해보죠.
아군이
W부터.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아니 없었어? 없는데 한 거야? bottom이 캐리해라. 니달리 때문에 게임을 할 수가 없네. 야, 이 새끼야! 씨, 우리 니달리가 안 왔나 이 새끼가. 저런 썩어 빠진 마인드를 가지고 있는 친구에게는 캐리로 보답을 해야 됩니다. 아이오니아 나도 뽑아주고 가자. 그리고 이거 미드에 아무무 갈 수 있으니까 핑 찍어주는데 아무무가 여기 있네요. 머스. 잡았죠? 자, 이게 여러분들 방금 말했던 W 점멸이에요. 상대가 뭔가를 하려고 하는 걸 아예 차단시켜버리는 콤보이기 때문에 어, 상황 봐서 이렇게 그냥 W 점멸 써버리시면 됩니다. 음. 집라인 갈 때는 가능한 대포웨이브일 때 가는 게 좋아요. 왜냐면은 대포웨이브여야지 상대가 미는 것도 느리고 포탑에 박혀가지고 남은 웨이브들을 빨리 먹기가 좋고 그냥 그 느낌? 음, 그냥 그런 느낌? 여기 애들 숨어있으니까 좀 각 좀 천천히 보고 그냥 이럴 때는 뒤에 있을게요. 왜냐면 리시 이제 천천히 오고 있기 때문에 어, 굳이 급할 필요가 없어 내가. 여기 오히려 니달리랑 숨어있는 것 같긴 한데 살짝 무빙하면서 약간 이렇게까지 이제 예상을 해야 된다. 어.
포탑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무무가 미드에 있네? 근데 이러면은 그냥 원딜 버리고 나 로밍 가도 되겠는데요?
내 곰인형 피버 못 봤.
미드. 아 저는 스트레스 엄청 받아요. 근데 스트레스를 받으면 게임을 더 못하니까 스트레스를 안 받으려고 하는 거지. 일단은 뭐 bottom은 밀었고 미드 일 차도 밀었고 이러면 이제 전령이랑 용구도 보면 되는데 리신 잘 컸으니까 리신이랑 함께 움직일게요.
아직 멀었어?
이제 슈렐리아도 나왔겠다. 쫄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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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쫄지마. 우리 우리 짱세.
내 고민.
그래 밀고 가 밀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게 잠깐만 야야야 뭐야 뭐하지 저 뭐야 야야야.
학살 중입니다.
아이고 미안, 내가 맞아줄걸.
제압되었습니다.
이게 사미라 상대로 좋은 거. 그러니까 Q가 아니라 W로 쓰면은 저거 돌아가도 맞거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로 그냥 이렇게 이득 보는.
치감 올리고 그 뭐야 라일라이 딱 올리면 되겠는데요? 라일라이 가면은 정말 좋은 게 탱과 딜을 가주면서 슬로우까지 붙여주니까 util까지도 어느 정도 보조해주는, 그냥 완전 애니한테 있어서 정말 찰떡궁합인 아이템이기 때문에 요거 딱 올려주면 좋아요. 근데 가능하면 가렌 쪽으로 계속 안 하고 미드랑 사이드 쪽으로 계속 밀면 좋은데, 지금 제이스가 솔직히 말해서 싸지, 싸게 역할을 해야 돼요. top을 치라는 게 아닙니다. 그냥 이게 하다 보니까 저 친구가 그냥 싸게 담당이 된 거야. 어?
겁쟁이.
그러니까 두드려보기라도 하자.
아직 멀었어.
Good. 아, 근데 이번에 애니 서폿의 강점을 좀 많이 못 살린 것 같아서 좀 아쉽다.
적의
뭔가 사운드도 생각보다 많이 없고 운영만 해가지고.
나 가지고 안 놀아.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Good. 좋다, 도망가.
잘 따라와봐.
저런 빠른 애는 그냥 Q부터 맞춰주면 편해요.
제압되었습니다.
Good. 가렌 드디어 잡았네. 봐봐, 가렌이 그러니까 나중에 어쨌든가 저렇게 힘이 빠질 때 잡으면 이렇게 이득 본다니까 우리가. 어. 깼네요. 밍숭맹숭한데 뭐 약간 요런 느낌입니다. 예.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일단 우리 팀 조합이 은근 poking 좀 있으면서 에이디 개발 있고 사일러스 왕귀 약간 이런 느낌이고, 상대는 치유 효과 느낌 있고 뭐 씨씨기 연계 뭐 되게 상대도 컨셉이 되게 괜찮아요. 은근 poking 있고 한타 좋고. 어. 어 뭐야?
어우, 겁쟁이.
이번 판 요리비.
아, 감사합니다.
블러
아, 요리비 맞아 이거?
앞으로 까불면 떼찌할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오, 나이스. 오, 야, 아니 이거 시작부터 이러네. 아, 뭔가 약간 반반하는 거 보여주고 싶은데 이래버리면은 아 유바. 바로 이 반사 데미지까지.
어우, 겁쟁이.
일단 연기 지대로 했음.
제압되었습니다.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쭉가 쭉가 쭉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독하다 사이라. 어디까지 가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러면은 아무무랑 사미라 위치 보이니까 로밍 한 턴 뽑죠? 음. 리신이 미드로 한번 찌를 것 같으니까는 한번 가봅시다.
내 공룡 피버 못 봤어?
못 잡을 것 같은데? 피 오십? 까비. 그래도 조이플이랑 교환한 거라 제이스가 더 발 풀렸죠? 사실상 네플을 미드에 쓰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게 어차피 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성냥 가지고 안 놀아.
끝났거든요. 음.
Good. 어우, 야, 캐틀 무빙도 되게 좋은데? 야, 캐틀 형 근데 잘한다. 상대 입장에서 답답하지 이제. 아, 실수. 더블 맞췄으면 좀 맛있었는데. 상대가 들어와도 오히려 이길 것 같은데요? 이번에 리신오 턴이기도 하고 사일러스가 전령을 쳤을 때는 엔간하면 보들 가능성이 높거든요. 왜냐면 킥각선의 법칙 때문에. 오케이, 조이도 오죠. 그러니까 애들 안 보인 지가 좀 돼가지고 내가 아 내가 맞았어야 했는데.
적을 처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Good.
더블 킬.
아, 너무 양악인가?
내 공.
점멸 안 써도 됐을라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원래 여러분들 그런 게 있습니다. 미드로 좋은 거, 정글로 좋은 거, top으로 좋았던 거 다 서폿으로 한 번씩 겹쳐요. 근데 어?
난 가지고
좋은데? 이렇게 되면 그냥 그게 서폿 챔피언이 되는 거야. 어.
적을 처치.
아, 나 플이 없으니까 포지션을 좀 더 세게 못 잡겠네. 근데 원래 우리는 poking으로 좀 피 깎다가 들어오는 거 역으로 이제 받아치는 건데 한 방에 싸우는 건 그렇게 좋지 않아요. 캐틀이랑 제이스랑. 천천히 봅시다.
활활 내가 내려.
티버가 죽여라. 티버 지지미로 잡아줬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이걸 또 뺏어 먹었어? 와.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마무리.
데미지도 좋은데 이니시도 좋고 탱도 어느 정도 되면서 util까지 보장된 탱딜 챔피언인데 이게 그냥 진짜 말도 안 돼요 얘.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서 얘 빨리 너프 해야 돼. 밴카드 아끼려고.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공 좀 아껴놨다가 일단 얘 잡고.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쟤네 못 잡겠는데요? 화력이 안 돼. <clears throat> 일단 이렇게 애니 서폿을 제가 보여드렸는데 제 개인적인 마음으로는 얘는 빠르게 너프를 먹어야 돼요. 진짜 밸런스를 넘어도 너무 넘었어요. 밴이 안 되면은 무조건 밴 픽에서 그냥 나와버리는 그런 사기 챔피언인데 개인적으로 저는 무조건 너프 먹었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